안녕하세요. 이혜원입니다. 이 현대자동차 채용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많은 부분 고민이 되는 것, 바로 현대자동차의 인적성 검사 HMAT일 텐데요. 이 채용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요. 서류 전형을 약화시키고 또 인적성 검사를 강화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반영했을까요? 현대자동차 인적성 검사 HMAT, 상당히 많은 준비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HMAT의 모든 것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화면부터 살펴보시죠. 네, HMAT의 정의를 살펴보시면요. 현대모터스 Group Aptitude Test의 약자로 현대자동차 인적성 검사를 일컫습니다. 구성 요소를 살펴보시면 언어 이해와 논리 판단, 그리고 자료 해석, 정보 추론, 그리고 도식 이해와 인성 검사, 역사 에세이까지 이렇게 참 다양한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구성 요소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영역 살펴보시면 먼저 언어 영역은 25문항으로 30분 배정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는 논리 판단은 15문항으로 25분을, 그리고 자료 해석은 20문항으로 30분을, 그리고 정보 추론은 20문항으로 총 30분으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25분에서 30분 사이로 배정이 되어 있네요. 네, 도식 이해 부분은요, 15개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간은 25분 내에 풀도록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에세이는요, 2개 중에 1개의 주제를 선택해서 서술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30분으로 배정이 되어 있네요. 네, 인문계 전공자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 전략 지원 부분의 일정은 10월 18일과 11월 8일로 양일간으로 HMAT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또 이공계 전공자 대상으로 지원을 받고 있는 연구개발 플랜트 부분은 10월 9일에 HMAT을 치룰 예정입니다. 네, HMAT과 삼성의 직무적성검사 SAT의 차이점을 자세하게 살펴보시면요. 먼저 인문계열과 이공계열에 대한 문제에 대한 구분이 없습니다. 따라서 인문계 학생이든 이공계 학생이든 동일한 문제를 풀게 되고요. 또 서술형 역사 에세이가 중요하게 출제될 예정입니다. 네, HMAT의 문제 예시를 살펴보시면요. 어떤 단체 직원 갑, 을, 병, 정무가 월요일부터 금요일 사이 한 명씩 휴일을 보낸다. 아래 조건으로 휴일을 가질 때 반드시 참인 것은 무엇인가라는 논리추론 문제가 제시가 됐습니다. 그 조건 살펴보시면요. 네, 조건은 갑의 휴일은 화요일이다. 또 을은 병의 휴일, 바로 다음날 휴일이다. 또 정과 무 중 월요일에 휴일을 갖는 이가 있다는 이러한 조건을 제시합니다. 듣기에는 참 간단한 문제지만요. 막상 풀기에는 참 어려운데요. 이러한 논리추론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네, 먼저 그림으로 도식화를 해야 합니다. 월요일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을 그림으로 표현한 이후에 정답을 구하면 쉽게 푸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화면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HMAT 어떻게 해야 고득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 살펴보시면요. 첫 번째, 어렵게 난이도가 출제될 예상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를 중점적으로 많은 문제를 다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네, 언어 제시문이 길고 또 계산 위주, 또 해석 위주의 문제를 제시될 예정인데요. 따라서 이와 관련된 문제를 시간 내에 푸셔야 하기 때문에 시간을 잘 배정해서 푸는 방법을 익혀야 됩니다. 세 번째 방법 만나보겠습니다. 네, 논리 판단은 유형 문제에 대한 연습이 필요한데요. 논리 판단 문제는 여러 가지 문제 풀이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들을 문제를 통해서 익혀보셔야겠습니다. 네 번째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네, 역사 에세이는요, 잘 쓰기보다는 충실하게 쓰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30분으로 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쓰기보다는 내용을 풍부하게 잘 쓰는 것이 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HMAT에 대해서 일정과 구성 요소, 그리고 그 준비 방법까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적을 알아야 승리할 수 있다는 말처럼 이 HMAT에 대한 준비 철저하게 해야겠습니다. 이상 HMAT 소식의 이혜원이었습니다.
취업하고 싶은데 어디에서 채용 정보를 골라야 하지? 취업 포털? 생활 정보지? 기업 홈페이지? 채용 설명회? 아, 헷갈려.
실시간으로 마음껏 골라라. 중장년 여성우대 아르바이트 채용 정보까지 계층별 종류별 채용 정보 여기 다 있네. 내 마음대로 고르는 채용 정보 채용투데이. 많은 시청 바랍니다.